할머니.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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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개 들고 가면 너무 힘 안 있을까?
<laughs>
할머니가.
아, 같이?
찍어, 찍어. <laughs> 찍기, 찍어줬나?
멀리서 찍었네.
<laughs> 아이고, 이쁘다.
다리야.
어, 다리야라.
<laughs>
<laughs> 다리야. 이게 몇 년 됐는가 알아?
몇 년 됐어?
오 년, 오 년 됐어, 오 년. 오 년.
오.
오 년 엄마가, 너 엄마가 사온 기라.
아, 도토리.
도토리고.
어디로 갈 거야?
요거는 도라지고. 도라지도 찍어줘.
도라지도 찍어. 도라지. 직접 캔 건가요?
어, 편 거야. <laughs> 어, 너.
<laughs>
메뚜기 없나? 메뚜기.
가자. 살았다니까 삼 년.
근데 그 집 어디 갔어?
할아버지하고. 아니, 집을 이제 새로 지었지, 요렇게 봐라.
음,
옛날 집터가. 그 여기니까 아빠니까 아빠는 맨날 여기서 이렇게 학교 다녔다니까.
옛날에 요 안에 동네
음. 엄마 교가 불러봐. 기억나나?
풍경 속에 지나온 먼 옛날에 유서 깊은 곳.
봉아, 가자. 일 번. 어.
집에 가서 손 씻어라.
<laughs>
<laughs>
달봉아 그래. 안녕. 그래 멍멍이 안녕.
뽀뽀.
달봉아.
랄랄랄라.
오, 얘 좀 봐.
뽀뽀는 쫓아갈라 그래. 쫓아갈라 그래.
<laughs>
아이고야.
맞아요. 톡톡톡.
옳지.
잘한다.
어우, 아준이가 제일 용감하네. 이 강쫄보 정쫄보 이거 아주.
주무르기까지.
그렇게 옛날에는 그 교장들은 사택이 있었어.
음.
관사라 그래가지고. 아, 사십사 년 만에 어이 좋다.